간단하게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할게요. 저는 치키라고 하고요. 사실 제가 십이월 칠일에 첫 이피를 내요. 그래서 우연찮게 이 자리를 빌어서 홍보를 하게 <laughs> 되었는데 껌껌이라는 곡입니다. 여러분 다들 껌 씹을 준비 되셨나요? 네, 감사합니다. 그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껌껌 모두 다 껌껌 이야기 씹어 껌. Hey, I'm coming coming soon. 이제 돌아왔다 치키가 작업실은 여전하고 인기가 길지 않게 꾸준히 유지해준 수고 고마워. Yeah, 그 사이 많은 게 변했네. 마이크와 스피커와 아이패드 upgrade. 내 꿈도 you raise me up보다 크게 높이 올라 하늘을 찔러볼게. 똑똑 거기 누구 없어. 새롭게 시작하자. I'm so glad that I'm here at the studio. 엔피의 기운으로 살래. 인생 생각보다 껌껌 모두 다 껌껌 이야기 껌. Hey, I'm coming coming soon. 껌껌 모두 다 껌껌 이야기 씹어 껌. I'm coming coming soon. 뭐부터 해야 할지 몰라. 일단 번개부터 해. 생각해보면 음악에서 가장 재미있는 건 번개일지도 몰라. 적어도 나한테만큼은 내 영감이 어디에서 오냐고 물어보면 아무 계획 없이 작업실로 가는 마음이라고 할래. 몸과 마음 모든 게 피꺼 피꺼 냈던 내공이고 이젠 플러스 일 했으니까 level up하게 될 거야. 이 색소의 기운으로 모든 걸 물리칠 거야. 걸음 하나 살려라. 들린다 들려 코로나 도망가는 소리. 이젠 절대 다시 돌아오지 마. 지구에서 우리 행복하게 좀 살자. 우리 행복하게 좀 살자. 껌 모두 다 껌껌 끄덕끄덕 해주세요. Hey, I'm coming coming soon. 껌껌 모두 다 껌껌 이야기 씹어 껌. Let's go. I'm coming coming soon.
창문을 다 열고서 이 노래 들어. 뭐 같은 일 있어도 그냥 몸을 흔들어. 참 쉬워 뭐가 그리 어려워. 네가 아는 맛 똑같은 건 뱉어 맛없으면
껌껌 모두 다 껌껌 이야기 씹어 껌. Hey, I'm coming coming soon. 껌껌 모두 다 껌껌 야, 씹어 껌. I'm coming, coming soon.
혹시 껌 씹어지고 지신 분 계신가요? 한번 손 들어주실래요? 어? 한 분, 저기 두 분, 한 분 더. 한 분 더 있으실까요? 제가 사실 손수 만들어 온 껌종이랑 껌이 있거든요. 그래서 거기에 저의 발매 일자도 적혀 있어서 이렇게 생겼어요. 그래서 잘 껌 씹어주시기 바랍니다. 뭐, 네, 유효기간 지난 거 아니고요. 다 씹으실 수 있어요. 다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다음 곡들 잘 들어주세요. 감사합니다.